현역가왕의 화제의 참가자 강문경의 삶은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나이테를 그려왔습니다. 그는 전북 순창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고 칠십 세의 아버지 강병규 씨와 육십사 세의 어머니 정옥경 씨는 순창 읍내에서 중화요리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데 남계리 오백사십구 다시 일에 위치한 부모님의 식당 이대째 짜장은 이천십일 년만 해도 이렇게 간판색이 바래고 다소 허름한 모습이었지만 이천십사 년이 되면서 간판 디자인을 새롭게 바꿨고 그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렇게 현대적인 모습으로 재탄생하면서 찾아오는 고객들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고자 늘 변화하고 같은 자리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부모님의 노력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더구나 방문자들의 후기를 보더라도 국물이 끝내준다, 탕수육이 진짜 최고다, 버섯짬뽕이 맛있다 등 호평 일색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부모님이 최고의 맛과 시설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과 집념을 기울이고 계시기에 아들 강문경 역시 이런 부모님의 성격을 그대로 물려받았고 그는 과거 트롯신이 떴다에서 우승을 하고도 노래 실력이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해 일부러 활동을 하지 않고 대중들에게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주고자 사 년이나 두문불출하게 되는데 트롯신이 떴다에서 우승한 뒤 인기가 치솟았을 때 곧장 활동에 들어갔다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었겠지만 강문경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오로지 최고의 실력을 향한 집념뿐이었고 그렇게 그는 더욱 실력을 가다듬고 인고의 세월을 보낸 끝에 이제야 현역가왕의 모습을 보이며 최고의 실력자로 많은 대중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강문경의 부모님은 아들이 과거 트롯신이 떴다 결승전을 펼쳤을 당시를 회상하며 아따 정말 심장이 쫄깃쫄깃하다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 집에서 결승전 생방송을 지켜보는데 어찌나 떨리던지 진짜 말도 못해요 라고 말했는데 사실 강문경은 처음엔 오디션 프로 출연 자체에 회의적이었고 일 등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 아닐까 반신반의했기에 오디션은 순수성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사실 여러 대회에서 일 등보다는 이 등을 더 많이 해오며 생겨나게 된 자기 방어에 불과했고 그는 상처받기 싫어서 두 번이나 출연 제의를 거절하다가 그래 노래라도 한번 하고 내려오자, 행사나 공연을 할 때 프로필에 넣을 한 줄 경력이나 만들자라는 생각과 목소리 톤을 이제 막 바꾸기도 했기에 반응이 어떨지 시험도 해보고 싶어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구나 결승전 이전까지 강문경은 종합순위 삼 위였고 우승이 멀어 보였지만 결승에서 대국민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대반전으로 우승을 하게 되었고 당시 강문경은 전혀 예상치 못한 우승에 부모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울먹이며 좀처럼 말을 잇지 못했는데 도대체 부모님에게 아들 문경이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강문경의 모친은 아들에 대해 한치의 머뭇거림 없이 효자라고 말했고 아버지는 진짜 자랑스러운 아들이라면서 아들에게 잘해준 게 없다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하길 문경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어느 날 소리 공부를 하고 싶다고 그래요. 학교에서 사물놀이 수업을 했나 본데 선생님께서 문경이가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는 걸 잘한다고 하셨나 봐요. 그전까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었는데라면서 이에 아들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광주에 있는 조통달명창에게 보내 소리 공부를 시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후 조통달명창이 일 년이 지나 전북 완주 삼례로 이사를 가게 되자 강문경은 순창읍에서 버스를 타고 전주를 거쳐 완주 삼례까지 세 시간 거리를 찾아가 소리 공부를 이어가게 되는데요. 어머니 정옥경 씨는 한 번도 문경이를 학교든 어디든 데려다 준 적이 없다면서 문경이는 항상 혼자 버스 타고 걸어서 소리 공부를 다녔다고 회상했고 방학 때에도 또래 친구들이 신나게 놀 때 스승과 함께 산으로 들어가서 소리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초중고 시절 친구들과의 기억은 거의 없고 친구들과 추억을 만드는 것보다 국악하는 게 더 좋았으며 열여섯 무렵에는 수궁가 완창 발표회를 하게 되는데 부친 강병규 씨는 그때가 이천일 년 사월 문경이 고등학교 일 학년 학기 초였을 것이라고 기억하며 자신이 연도와 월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수궁가 완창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경제적인 이유로 순창을 떠나 서울로 일을 하러 떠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강문경은 순창에 있던 일가 친척이 부모와의 관계가 좋지 못해 순창에 정을 붙이지 못하고 광주에서 서울로 하숙하면서 광주와 순창을 오가며 순창고등학교를 다녔고 아버지는 그때 문경이가 한창 사춘기 무렵이었을 것이라며 가장 중요한 시기에 문경이와 함께 있어주지 못해 가슴이 정말 아팠다며 눈물을 글썽였는데요. 강문경은 혼자 공부하면서도 열아홉 살 때부터 전국 판소리 대회에서 대상을 휩쓸었는데 어머니는 부모가 변변하게 지원도 못해주는데 문경이는 단 한 번도 불평불만 없이 그 힘든 소리 공부를 했다면서 이후 아들이 중앙대 국악학과에 진학했지만 군대를 제대한 어느 날 학교를 자퇴하고 소리 공부를 그만하겠다고 했다며 가슴 쓰라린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당시 강문경의 부모님은 삶이 괴로워서 어쩔 수 없이 어린 아들을 홀로 남겨두고 순창을 떠났다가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더 안 좋아진 상황에서 순창으로 돌아와 중화요리집을 열었던 상태라 형편이 너무나 힘들었는데 강문경은 당시에 대해 국악계가 연예계보다 어찌 보면 더 치열한 세계라며 돈이 없으면 절대 발전할 수가 없고 텃세도 굉장히 심하기에 오직 실력만으로 승부하기에는 너무 어려웠고 학비가 한 학기에 사백팔십만 원이었는데 학비 낼 돈이 없어서 학자금 대출을 받았다가 나중에 계산해보니까 감당을 못하겠다는 생각에 일 학년 때 자퇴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부모님은 아들의 결정에 너무나 가슴이 아팠지만 도움을 줄 수가 없는 처지였고 강문경은 그렇다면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트로트를 하기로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부모님은 이번에는 순창이 고향인 고향 선배 임종수 작곡가에게 아들을 보내게 되는데, 임종수는 고향역 남자라는 이유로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등 수많은 히트곡을 만든 작곡가로, 이때부터 강문경은 순창에서 서울로 버스를 타고 오가며 트로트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당시 아버지는 아들에게 간신히 차비만 쥐어주며 임종수 작곡가께서 국악을 공부한 문경이의 소리목을 빼려면 최소 오 년은 공부해야 된다고 말했고, 그 바람에 문경이가 트로트를 배우느라 또 오랜 시간을 견뎠다고 말했는데요. 강문경은 데뷔까지 육 년이나 준비를 하게 되는데 중간중간에 과연 내가 가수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육 년 안에 가수로 데뷔하지 못한다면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당시 정말 연습하면서도 마음속으로 방황을 많이 했지만 그럴 때마다 작곡가 선생님께서 희망을 심어주시면서 이천십사 년에 결국 임종수 작곡가로부터 아버지의 강이라는 데뷔곡을 받게 됩니다. 그는 당시 한 케이블 음악 프로에 첫 출연하며 너무 긴장한 탓에 어떻게 녹화를 했는지 정신도 없었고 몇 개월 후 인천에서 공개방송 무대에 출연했다가 몇몇 어머니들이 자신의 노래를 따라 불러주는 모습을 보고 너무 깜짝 놀라 울컥하며 데뷔한 지 몇 달밖에 안 됐는데 육 년 동안 내가 연습 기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구나라고 느꼈다고 하는데요. 또한 그는 이때 인생의 은인 당돌한 여자로 유명한 트로트 가수 서주경을 만나게 되는데, 서주경은 칠 년 동안 자신의 뒤를 이어갈 가수를 찾고 있던 중에 강문경이 아버지의 강을 부르는 걸 보고 잠재력을 한눈에 알아봤고 자신의 소속사 가수로 영입해 이후 긴 무명 시간을 물심양면 아끼지 않고 지원하게 됩니다. 강문경은 데뷔 이후 트롯신이 떴다 해서 우승하기 전까지 칠 년이나 무명 생활을 보냈지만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매달 생활비로 백오십만 원씩을 한 번도 빠짐없이 보내줬고, 강문경의 모친이 유방암에 걸려 투병하게 되자 수술비까지 지원해주게 되는데 강문경을 지원하느라 빚까지 져가면서도 힘든 일이 있어도 의기소침해 있지 말라면서 노래만 할 수 있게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강문경은 서주경에 대해 포기와 절망 사이에서 방황하고 있던 시절에 자신의 손을 꽉 잡아주신 가족 같은 존재이고 때로는 냉철하고 엄격한 선생님이기도 하다는데 무대에서 입는 의상까지도 손수 만들어주실 정도로 섬세하게 너무 잘 챙겨주시고 평소에는 자상한 가족 같지만 연습할 때나 공연장에서는 모니터를 해주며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주고 디테일하게 손동작 하나하나 부족한 부분과 장단점을 알려주며 때로는 강문경의 매니저로 또 어떨 때는 강문경이 서주경의 매니저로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후 강문경은 데뷔 칠 년 만에 트롯신이 떴다에 참가하게 되는데 사실 그게 기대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삼 라운드 때는 대결에서 패해 탈락했다가 와일드카드로 기사회생했으며 사 라운드 때도 팀 무대가 처참한 점수를 받으면서 완전히 우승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았다고 하는데요. 강문경은 사 라운드 무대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도 점수가 낮아서 포기하고 있었고 이후 결승까지 올라갔지만 기대를 안 했다가 국민투표에서 일 등을 차지하며 대망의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당시 그는 데뷔곡 아버지의 강을 데뷔 육 년 만에 결승전에서 불러 우승을 거머쥐게 되는데, 나훈아 작사 임종수 작곡의 아버지의 강은 원래 팔십구 년에 이태호의 앨범에 수록되었으나 히트하지 못했던 곡으로 세상에 나온 지 삼십여 년 만에 트롯신이 떴다 해서 극적인 뒤집기를 해낸 곡이 되었고, 당시 강문경은 문자 투표가 아니었다면 우승하지 못했을 거라며 국민들이 불가능을 가능케 해줬다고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또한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 우승으로 받은 상금 일억을 서주경 대표에게 선뜻 드리며 은혜를 갚았고, 이후 여러 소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기도 했지만 주변에서 계약 몇 년 남았느냐 라고 물어봐도 농담삼아 이십 년 남았다고 할 정도로 서주경과의 굳건한 신뢰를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더구나 강문경이 우승하면서 부모님의 식당에 팬들이 찾아와 선물을 주고 가기도 했지만 강문경의 부모님은 이제는 안 그러셨으면 좋겠다면서 팬분들이 문경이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것은 정말 고맙지만 저희의 본업은 장사니까 맛있게 음식 드시고 마음만 나누고 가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강문경의 아버지는 살면서 한 번도 속을 썩인 적이 없는 문경이가 잘 되는 것을 보니까 지인들이 제 얼굴도 활짝 폈다고 말들을 하신다면서 문경이가 가정환경 탓으로 방황을 많이 했어도 소리 공부 딱 그 안에서만 맴돌았다. 문경이를 생각하면 잘해주지 못해 가슴 아픈 기억이 많지만 밝은 모습으로 팬들을 만나며 진심으로 노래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또 하나들 강문경도 효자답게 부모님이 있어서 자신이 이 자리에 있는 거라며 부모님이 편찮으신데 내색도 잘 안 하신다고 말했는데, 그런 강문경의 노래에 한이 진하게 배어있는 이유는 평생을 소리 공부와 트로트에 온전히 바치며 삶의 서름을 스스로 이겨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나이테를 켜켜이 쌓아 온몸으로 부르는 강문경의 트로트. 한이 진하게 배어있는 그의 목소리가 이제는 대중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게 되기를 바라며 가수 강문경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